아, 좋다. 여기는 양평의 용문산 자락의 산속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끼고 구름이 낮게 깔려 있는데 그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니까 아, 정말 환상적이네요. 조용합니다. 음. 오늘은 아, 제 고객분 집에 왔습니다. 제가 좀 놀랄만한 작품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세팅을 했는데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우드워커 이승석입니다. 이렇게 숲속에 앉아 있다 보면 그 편안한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는 숲속에 오면 이렇게 편안할까요? 아, 숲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생명들이 이 숲속으로부터 삶을 시작하죠. 우리 인간도 어, 뭐 흙으로 왔다 흙으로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연의 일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숲속에만 오면 편안한 걸 느끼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 나무가 곧게 뻗어 있을 때는 생명의 참 그 위대함도 느낍니다. 이제 그러한 그 목재들을 아, 통나무로 가져와서 제재를 하고 또 그것을 완성된 작품으로 집에다 놓을 때는 그런 그 좋은 느낌들이 여러분한테 어떻게 전달되게 할까, 그런데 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고 노력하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화학을 쓰지 않고 잘 건조해서 여러분 집에다 이렇게 놓는데, 오늘 제가 그런 컨셉의 가구들을 세팅한 그런 좋은 예가 있어서 꼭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는데요. 아, 그런 가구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가시죠. 자, 여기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 아, 바닥, 그 다음에 아일랜드 테이블, 싱크대 모두 어, 나무를 표현했습니다. 어, 정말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이 테이블은 어, 상판을 이 고객이 가지고 있던 것을 제가 리폼한 겁니다.
아, 이분께서 한 일 년 정도 전에 전시회를 통해서 이 상판을 샀는데 우레탄 코팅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문제는 목재의 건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 틈새가 벌어져 있었고 둥그렇게 상판이 휘어져 있었습니다. 고객분께서 그 구매했던 곳으로 연락을 하니까 아, 폐업을 해서 아, 문을 닫은 거죠. 회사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을 다시 수거해서 가공을 해드렸고, 지금은 오일 마감을 했는데 완전히 좋은 느낌의 테이블 상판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무는 한번 구매해서 쓰시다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다시 샌딩하고 가공해서 새 것처럼 쓸 수 있습니다. 오 년이 지나든 십 년이 지나든 나무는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사실 때 좋은 나무를 구매하시는 것이 저는 일 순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보여드릴 거는 나무 자체가 그냥 하나의 완성품입니다. 잠깐 이동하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건데요. 어, 이거는 그 밑에 하부가 화이트오크의 에, 통나무 하나를 잘라서 놓고 그 위에 에, 이렇게 수석을 놓은 겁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요거보다 더 큰 게 이렇게 에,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아, 좌식 테이블입니다. 예, 높이가 아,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지름이 약 한 일 미터 삼십 정도의 동그란 그루터기 나무를 양쪽으로 쳐내고 이렇게 딱 직육면체로 만든 겁니다. 어떠세요? 이 디자인에 엄청 큰 힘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제가 나이테를 뭐 정확하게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한 백몇십 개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자체가 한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정도는 자란 그런 엄청 큰 나무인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가느다란 어떤 그 구조의 뭐 좌탁 테이블이나 이런 걸 놓게 되면 이 무게감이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아, 통나무를 하나 얹어 놓는 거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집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어, 이 갖게 해주는, 마치 건축물이 일부가 돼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 건축주께서 원래 자연을 좋아하셨고 돌, 나무 이런 그 천연 소재를 좋아하셨는데, 원래 저를 찾아오실 때는 이런 형태를 주문하신 건 아닙니다.
아, 이분께서 이제 가지고 있는 수석이 엄청 무겁고 또 그것을 이쁘게 전시할 수 있는 하부의 구조를 원하셨는데, 제가 이제 건축 도면도 보고 그 다음에 내부 구조, 그 다음에 위치를 제가 파악했을 때는 가구 형태보다는 이런 매스감이 있는 커다란, 어, 이런 덩어리가 어떻겠습니까? 라고 제가 이제 제안을, 어, 하게 됐고, 그거를 오케이 하셨던 거죠. 실제로 저희가 이거를, 어, 만드는 과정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이 옆면, 양 측면의 직각을 정확히 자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하나 들려면 성인 다섯 명이 들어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들 수가 없어요. 제가, 아, 그렇게 제안해 놓고, 어, 고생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배송할 때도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놓고 나니까, 아, 이거를 수석 받침으로 <laughs> 쓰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렇게 생각이 드셔가지고, 아, 저쪽에다가 수석을 놓고 이거를, 아, 거실의 중앙에 놓게 됨으로써 디자인의 완성이 되게 된 것 같아요. 이 나무는 점점 조금씩 더 갈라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멋있어질 겁니다. 그 나무는 이렇게 갈라짐이, 아, 이게 자연스러울 수 있는 거고, 하나의 작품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 고객님께서, 어, 예술적인 감각이 좋으셔서, 어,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 벽 쪽에 걸어 놓고 계신데요. 아, 이것 또한 그렇습니다. 아, 이 테이블도 북미산 화이트오크입니다. 이 단면에 저희가 오일을 발랐더니 아주 진해 보여요. 지름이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아, 두께가 한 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에, 단면입니다. 나무의 형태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에, 자연스럽게 보이는데요. 자연이 집에 들어온 것 같은, 에, 그런 느낌의 테이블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실제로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어, 느껴보시면 좋을 텐데, 좀 이 화면으로만 보여드린 게 좀 안타깝긴 한데 영상으로라도 그런 느낌이 여러분한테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제 뭐 하도 급변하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어떻고 로봇가 지나가고 막 그러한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어쩌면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자연이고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변하지 않는 것이 자연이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